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양은 파송의 노래입니다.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우리 함께 이 찬양 부르겠습니다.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리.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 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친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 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내게 새 힘을 주시리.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자고 일어나서 주님 말씀 앞에 엎드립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꼭 있어야만 하는 시간이요, 우리에게는 그래서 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의무감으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보내시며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우리가 머무는 곳에 평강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귀한 예배의 사람으로 쓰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이 먹고 사는 일 때문에 분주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님이 우리를 보내신 귀한 사명자라는 것을 잊지 말게 하옵소서.
그저 일신 하나를 위하여 수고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더불어 살아가는 일에 관심을 갖게 하시고 메마르고 거친 광야나 그리고 어둡고 냉랭한 세상 속에 빛과 소금으로 살기를, 이를 위하여 강하고 담대하게 되기를 늘 애쓰는 주의 사람들, 말씀의 동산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거짓을 이기셨고 악을 이기셨습니다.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이 주님이 나와 동행한다는 것을 잊지 말게 하옵소서. 푼돈이나 바라고 그저 우리의 육신의 건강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늘 하늘의 거룩한 새 힘을 주시는 우리 주님의 손을 붙들고 오늘도 주님 나라를 위하여 한 걸음 내디뎌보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연약하고 아픈 성도들, 그러하고 싶어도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마음의 연약함 때문에 담대하지 못하는 성도들에게 주께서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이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 역사하는 모습을 주여 저희들이 함께 볼 수 있도록 은혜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로 공부하게 하옵소서. 나라를 지키는 자녀들, 하나님의 구하시는 손길을 바라보며 그 손을 붙잡고 오늘도 병영의 안전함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옵소서. 직장에서 애쓰며 수고하는 자녀들, 함께 먹고 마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그들의 땀의 수고와 대가를 주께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멀리 해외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자녀들 늘 평안케 하시고 그들의 발걸음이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발걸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을 더해갑니다. 바르게 하시고 그리고 제대로 알게 하시고 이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며 예배자로서 승리하는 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6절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로 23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조그만한 종이 가방인데 하트로 이렇게 했군요. <laughs> 아유, 참 하트가 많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귀한 사랑의 선물이 주고 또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선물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태복음 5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부르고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그리고 가야 하는 너희들은 어떤 자세로 가야 하는지, 그리고 그 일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말씀하신 후에 이 제자들이 어떠한 핍박을 받게 될지, 너희가 가면 좋은 일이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박해와 그리고 핍박과 심지어는 죽음까지도 그렇게 예상되는 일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종말론적인 말씀이죠. 밝은 말씀은 아닙니다. 좀 어둡죠. 그러나 깊이 들어가면 참 귀하고 복된 말씀인데, 우리가 육신적으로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이 길은 매우 위험한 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렇게 파송하시면서 이 제자들에게 나타날 참 어려운 일들, 사람들이 미워한다는 거죠. 모든 사람이 너희를 미워하겠다. 왜 미워하는 겁니까? 예수님이 진리이기 때문이죠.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들의 진리를 갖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선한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기준을 들이대기 시작하면 자기들이 선하지 못했다는 것이 드러나게 되고 자기들의 악이 드러나니까 곧 빛을 비추면 우리에게 어두웠던 부분, 우리가 보지 못했던 부분들이 나타나니까 이것을 통해서 회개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나 자존심이 강한 그러한 사람들은, 그리고 이기적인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지위가 없으면 모르지만 권력이 있고 돈이 있고 그러면 이제 이 제자들을 어려운 가운데 심지어는 재판, 공의회, 그리고 처형까지도 가능한 자리로 몰고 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파송하는데 마치 이리 가운데로 양을 보내는 것 같다. 사자굴 속에 양을 집어넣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아니, 사자굴 속에 양을 집어넣으면 그 양이 성하겠습니까? 이걸 아시고도 보내신다는 것이죠. 알면 보내지 말아야지. 야, 그러니까 너희는 가지 마라. 내가 갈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이러한 일로 인하여서 지금 전 세계에 예수의 말씀이 우리 주님의 구원, 하나님의 사랑이 두루 퍼졌다고 하는 것이죠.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분명히 위험하지만 이 위험을 감수하고도 가야만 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바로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한 것이고, 거기에 아무나 보내는 게 아닙니다. 제자들을 보냅니다. 예수님께서 권능을 주셔서 보내시는 이들입니다. 내가 무조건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훌륭한 마음도 있지만 그보다 앞서 보냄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아시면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시는 게 너희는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워야 한다. 순결과 지혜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지혜를 가지고 순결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뒤집어 버릴 수 있습니다. 순결함을 가지고 지혜롭지 못하고 무식할 수 있습니다. 순결과 지혜를 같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런 겁니까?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서. 무대뽀로 하는 것 좋지 않습니다. 무조건 가야지. 전쟁에서 특별하게 쓰이는 부대가 있습니다. 그걸 특공대라고 합니다. 특전사라고도 하죠. 이 부대는 굉장히 어려운 훈련을 합니다. 왜냐하면 소수의 정예가 들어가서 많은 군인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분명히 위험한 데로 보냅니다. 그래서 이 군인들을 훈련시킬 때 굉장히 용맹하고 싸움도 잘하지만 머리가 좋아야 됩니다. 특전사라고 해서 무조건 총 들고 막 아무렇게나 막 돌격, 무조건 돌격은 아닙니다. 여기에 지혜를 가지고 전략을 잘 짜서 적은 인원을 가지고 막중한 임무를 이뤄내도록 하는 것처럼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가는 사람은 하늘나라의 특공대죠. 이 하늘나라의 특전사들이 지혜롭고 순결해야 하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잘 판단해야 하고, 그러나 임무는 변함이 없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믿음의 정절과 순결을 지키되 이것을 위하여 우리는 얼마나 많은 지혜와 수고와 훈련을 해야 하는지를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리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따라서 너희가 이렇게 예견되는 상황, 사람들로 인하여 많은 고민과 어려움을 겪겠다는 이 말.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의 길이 녹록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특전사가 여러분 실전에 나가서 편안하게 그렇게 작전을 수행하고 오겠습니까? 대원 중에 누군가는 죽을 수도 있고 아니면 대원 전체가 몰살당할 수도 있고 잡혀서 크게 곤욕을 치를 수도 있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파송되는 사람이 세상 나라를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과 대치되는 건 분명한 일이죠. 그러나 여기에 우리도 그들과 같은 방법으로 그들에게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그리고 예수님의 특별한 말씀, 오늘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옮겨라. 여기에 핍박이 있다면 거기 앉아갖고 무식하게 순교해야지 라고 견디지 말고 옮겨라. 그러니까 도피하라는 얘기죠. 이리저리 도피하라. 근데 이게 도피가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기도 합니다. 옮겨진 곳에서 복음이 전해지고 또 옮겨진 곳에서 복음이 전해지고, 그렇게 잔디가 또는 잡초가 그렇게 뿌리를 뻗듯이 그렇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해서 복음이 전해질 것이고, 주님께서 이 복음이 이렇게 다 세상에 퍼지지 않아도 내가 언젠가는 올 거다. 예수님께서 희망을 주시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정리해 봅시다. 우리에게 믿음의 길은 녹록한 길이 아니지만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 하고, 이 믿음을 지키는 일에 우리는 훈련과 그리고 배움과 그리고 순간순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하고, 어려운 곳에서 우리가 힘들어서 옮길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뜻일 수 있다는 것, 내가 비겁하거나 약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믿음의 자리를 지키기 어려울 때는 믿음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곳으로, 여러분의 경건의 자리, 여러분의 은혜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곳으로 옮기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귀한 뜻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파송받는 제자들에게 핍박과 박해가 있을 것인데 마치 이리 가운데로 양을 보내시는 것과 같은 마음, 그러나 권능을 주시고 힘을 주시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도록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도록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도 주시고, 힘들면 그곳을 떠나 다른 곳으로 옮겨 복음을 전하고 믿음의 생활을 하도록 배려해 주시고, 이렇게 우리의 믿음의 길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 다시 오시는 날, 무엇보다 우리의 발걸음 속에 주의 평강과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성을 두시며 오늘도 우리를 불러 이 발걸음을 떼게 하시는 주께 영광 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